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 나의 삶 모두 주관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 주가 지나신 좁은 길 좁은 문을 따라서 내가 걷는 이 길이 고단하여도 주님 인도하심으로 주만 의지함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 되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아바 아버지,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 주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 나의 삶 모두 주님 인도하심으로 주만 의지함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 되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아바 아버지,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 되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아바 아버지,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
제십사 장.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일 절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믿으라고 믿음을 요청하시지요. 이 절입니다. 천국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이 절 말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아멘. 영원한 집, 우리가 거할 거처, 그 처소를 마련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그러나 이 말씀에 제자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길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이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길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길이 있지요. 그러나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바로 그 길, 육 절에 말씀해 주십니다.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길이 되시는 주님, 그 길은 바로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
진리의 길로 향하지요. 생명의 길로 향합니다. 생명을 얻으려면 우리가 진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칠 절에 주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말합니다. 주님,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보면 믿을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 보면 믿을 수 있을까요? 구 절 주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십사 장 육 절 칠 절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심을 알려주십니다. 팔 절을 통해서 빌립은 무엇라고 말했습니까? 아버지를 보여주소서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보여주시면 믿겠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보지 않고 믿을 수 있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도 일 세기를 살았던 제자들도 보면 믿을 수 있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얼마나 많은 이적과 기적을 행하셨습니까? 모든 사람이 보았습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병을 치유받았고 그들은 온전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행하신 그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가 예수님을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믿음이 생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우리를 성경 가운데 이끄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믿음으로 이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보지 않고 믿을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는 책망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주님은 우리의 마음대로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주님은 아버지께서 그 안에 함께 하셔서 일한다고 말씀해 줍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믿음은 선물입니다. 우리가 지식이 많고 아는 것이 많고 보는 것이 많다고 표적과 기사를 보았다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여 주신 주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진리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 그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이 기뻤고 고난을 이길 수 있었고 지금까지 올 수 있지 않았습니까? 생명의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때에 따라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참 진리 되셔서 우리를 생명으로 이끄시고 지금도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소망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 모든 일들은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일들이었습니다. 주님은 또한 우리에게 더 큰 일을 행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영광이 되게 행하셨던 주님, 우리도 주님을 따라 그 일들을 할 수 있다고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소망이 되고 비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님이 길이라면 그 길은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를 진리와 생명으로 이끄는 길이라는 것이지요. 육 장 육십삼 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오늘도 영적으로 육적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생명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존재는 어떻습니까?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나쁜 사람을 만나면 감옥에 갈 수 있게도 되지요. 그리고 그 관계가 비틀어지면 참으로 곤경에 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 인격적인 그분과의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의 존재는 변하게 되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거닐 수밖에 없던 우리였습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죄의 자녀로 태어난 우리는 이제는 더 이상 그 어둠의 자리가 아니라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자유를 얻은 자입니다. 율법의 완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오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율법을 완성하셨고 율법을 세우셨습니다. 율법을 폐하신 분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율법보다 더 좋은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진리와 생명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그분을 생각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요한복음을 쓴 세례 요한은 정말 위대한 스승이지요. 그를 찾아온 많은 사람들에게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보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은 어땠습니까? 소반에 받쳐서 죽을 수밖에 없는 비참함을 경험하였지만 우리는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인 줄 알 정도로 너무나 큰 능력을 가졌던 사람이었죠. 세례 요한이 보라 하고 외친 예수님 누구입니까? 그분은 길이지요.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때 진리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됩니다. 이것은 원리뿐만 아니라 이론을 넘어서 우리의 인격이 다져지고 우리의 인격이 변화됨을 알 수 있습니다. 진리와의 만남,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졌지요. 그래서 이렇게 진리로 이끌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오늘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에 빌라도는 예수님을 향해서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묻는데 진리가 무엇이냐가 아니라 진리가 누구냐라고 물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진리를 앞에 두고도 보지 못해 진리에 대해 물었던 빌라도, 그 질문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진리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은 우리의 진리의 길이 되십니다. 본다고 만난다고 알게 되는 건 아니지요. 만남이 무엇입니까? 서로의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환영하는 것입니다. 더 깊이 들어가 진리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것, 진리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진리와 만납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마음의 변화를 경험하십니까? 갇혔던 나 자신의 존재를 체험하셨습니까? 갇혔던 나였다는 것을 알게 된 적이 있으셨습니까? 바로 그렇다면 그 가운데 자유가 선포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십니다. 진리의 길 되신 예수님, 생명의 길이 되신 예수님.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이 들어오지요. 예수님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 즉 영원한 생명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위로부터 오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 생명이 다르죠. 우리는 씨앗의 비유를 알고 있습니다. 배 씨앗을 심으면 어떻게 됩니까? 배가 자라나지요. 배꽃이 피고 배가 열매로 맺습니다. 사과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과의 씨앗을 심으면 노력하지 않아도 사과꽃이 피고 사과를 열매로 맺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 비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 절입니다. 씨가 뿌려지는데 더러는 길가에 와서 새들이 먹어버리죠. 또 돌밭에 떨어져 흙이 깊지 않아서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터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라버리게 됩니다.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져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아 결실을 맺지 못하게 됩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 무성하여 열매를 맺습니다. 결실을 맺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맺습니다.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좋은 밭이 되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과를 맺으라고 많이 설교를 듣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씨가 무엇인가를 볼 때 생명의 씨앗은 좋은 땅에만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 성경은 말해주지요. 어디에 떨어집니까? 길가에도 떨어집니다. 열매가 다 맺어지지 못하는데도 말이지요. 그리고 흙이 얇은 돌밭에도 씨앗은 떨어집니다. 그리고 가시떨기에도 떨어집니다. 그 기운이 막혀서 결실치 못하는데도 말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죽음을 맞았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 열매를 맺을 수가 없었습니다. 씨앗은 죽었습니다. 그래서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아 주셨습니다. 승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아버지의 거할 처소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가십니다. 우리도 또한 그와 같이 영원한 생명의 집에서 영원한 거처에서 주님과 함께 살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허락하셨습니까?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가 힘들 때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생명이 되신 주님은 여러 밭에 떨어지는 씨앗처럼 어디에든지 떨어지고 우리가 등반할 때 산에 오르면 저 큰 바위 틈에서 생명이 자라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명의 씨앗이 떨어지면 그 생명은 그대로 있지 않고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의 길 되시며 생명의 길이 되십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주님을 배반할 가룟 유다의 발도 씻어주신 예수님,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도 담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 진리의 길 되시고 생명의 길 되셔서 우리를 영원한 처소로 이끄신 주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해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자랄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환우들 치유하여 주시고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우리나라 경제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아버지 이 전쟁 속히 끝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눈물 뿌리며 기도하는 하늘소망교회 공동체 되게 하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합니다. 아멘.